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자동차와 관련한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변하면서 거주성이나 실내 인테리어의 중요성, 고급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런 것과 관련해서 늘 소비자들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은 브랜드가 바로 제네시스죠. 제가 최근에도 제네시스 GV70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었고, 그때 또 다른 제네시스로 빨리 인사드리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제네시스 중에서도 순수 전기차인 GV60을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도 제네시스에서 봤던 모든 차량들을 다 예쁘고 다 너무 좋다라고 해서 이번 GV60도 안 봐도 좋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정도로 이미 제가 너무 극찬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GV60 같은 경우는요, 저한테는 그런 기억이 있어요. 예전에 일산에서 모빌리티 쇼를 진행했을 때 이 차가 전시돼 있었는데, 제가 민트 외장 바디에 끌려서 아, 이 귀여운 차는 뭘까 하고 들어가서 봤다가 내부 인테리어를 보고 혀를 내두를 정도로 극찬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귀여운 인상에 또 럭셔리한 포인트까지 다 갖춘 차가 바로 GV60이 아닐까 싶습니다. 경쟁 차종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아이오닉 5 같은 경우는 약간 패밀리카나 실용성에 좀 강조가 돼 있는 차고, EV6 같은 경우는 살짝 스포티한 매력의 개성을 더했다라고 본다면, 이 GV60 같은 경우는 그중에서도 조금 귀엽지만 프리미엄 라인이 더해진 느낌으로 저에게는 좀 인식이 되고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매력들이 있을지 디자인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인상 한번 보시겠어요? 전체적인 제네시스가 주는 느낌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해놓은 전면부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상징적인 게 사실 이 crest 그릴이잖아요. G 매트릭스 패턴이 들어간 crest 그릴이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GV60의 디자인도 저는 봤을 때 어느 정도 깜찍한 느낌도 있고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기존 내연기관처럼 crest 그릴이 올라와 있는 것보다는 조금은 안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혼자 해본 적은 있습니다. 아무튼 이쪽에 똑같이 제네시스의 엠블럼 납작하게 신형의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여기 아래쪽에 그릴 모형을 디자인으로 장착을 했는데, 여기를 보시면 약간 또 그 crest 그릴의 모형을 그대로 한 번 더 조그맣게 넣어놓지 않았나 하는 포인트가 한 가지 보이고요. 또 옆으로는 이 두 줄짜리 제네시스의 상징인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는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약간 더 윗부분 램프가 뚱뚱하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 두껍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눈꼬리도 살짝 이렇게 이쪽 부분이 올라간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제네시스의 시리즈지만 이 차는 제네시스의 순수 전기차다, 다르게 생긴 얼굴이다라는 걸 전면부에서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후드 부분을 clamshell 디자인을 적용을 해서 훨씬 더 스포티한 매력이 많이 느껴지게끔 설정을 해뒀습니다. 확실히 볼륨감이 이런 부분에서 더 살고 어떻게 보면 우아한 라인이 강조되는 느낌도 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런 clamshell 후드 디자인을 선호하는 편인데 GV60 사이즈에도 맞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GV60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오래 될 거다라는 소문이 있었지만 실제로 24년도에는 연식 변경만 진행이 됐고 한 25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예정이 돼 있다고 하죠. 이 스파이 샷 같은 것들을 살펴봤을 때 최근에 나온 GV70 페이스리프트처럼 여기 헤드램프 구간이 MLA 헤드램프로 바뀔 것이다 라는 예측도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 내부 디스플레이 쪽이 디자인이 바뀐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전면부 외관 같은 경우는 기존의 GV60이 가지고 있는 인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형태에서 조금 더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옆모습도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제네시스의 옆면이라고 하면 항상 제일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그 parabolic 라인인데, 이 GV60 같은 경우는 전기차다 보니까 그냥 매끈한 라인이 이어지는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뒷부분 보시면 저기 볼륨감이 굉장히 강조된 게 보이시죠? 약간 EV6 때도 느꼈지만 비슷한 디자인인 것 같고요. 저기가 강조된 느낌이. 자, 아무래도 앞쪽에 clamshell 형태로 후드가 이렇게 생겼다 보니까 뒤쪽도 저렇게 생겨야 좀 조화로운 느낌이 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측면부의 윈도우 몰딩 라인이 앞쪽에서부터 이렇게 위쪽은 가파르게 치솟아요. 가파르게 치솟아서 올라가는데 여기 C pillar가 들어가는 구간 쪽에 또 개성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 차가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이 전기 모양 볼트를 형상화한 표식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 DLO3가 GV60만의 개성이 되어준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죠? 보시면 대체적으로 이런 휠아치를 처리해 놓은 것과 아래쪽 사이드 스커트 부분이 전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하나의 라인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들어져 있고, 앞쪽에 이 휠 베이스의 길이에 비해서는 front overhang이 굉장히 짧은 게 확인이 되시죠? 그 부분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휠도 한번 살펴볼 텐데 사이즈는 19인치 휠이고요. 아래쪽을 보시면 여기랑 또 여기 면적이 투톤이에요. 여기가 더 밝고 여긴 더 어두운 형태로 심심하지 않게끔 디자인이 돼 있고, 들어가 있는 패턴도 살펴보시면 이만한 크기와 요만한 크기 두 가지의 사이즈가 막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죠. 네, 뒷모습도 살펴보시죠. 일단 전면부의 형상과 굉장히 닮아있는 뒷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가 봐도 차의 뒷모습은 이 차구나 싶은 느낌이죠. 보시면 뒤쪽 테일 램프가 똑같이 두 줄로 들어가 있는데 아까 앞쪽에서 봤던 전면부 헤드램프가 윗선이 조금 더 뚱뚱했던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갈수록 뒷부분이 뚱뚱해지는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보면 고양이스러운 라인이기도 해요. 약간 고양이들 눈매처럼 이렇게 앙칼지게 빠져있는 느낌이 저는 조금 느껴졌고요. 보시면 이쪽에 스포일러가 굉장히 존재감이 도드라지는데, 스포일러 아래쪽으로 이렇게 또 일자형 등이 들어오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전기차다 보니까 디퓨저는 이렇게 처리가 돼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확인을 해볼게요. 트렁크 버튼이 조금 아래쪽에 있는 편이고, 자, 트렁크 공간이 열렸습니다. 보시면요, 일단 여기 luggage 스크린이 있긴 하지만 이게 없다고 생각했을 때 공간까지 확인을 한다고 하면 부족하진 않을 수준 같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조금 좁아 보이긴 하는데, 이걸 치우면 여기 튀어나와 있는 이 정도 공간을 제외하고는 방해받는 거 없이 가로 세로 폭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 트렁크 용량이고, 원하신다면 시트 폴딩을 지금 6대4 정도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GV60 실내, 예상은 했지만 타자마자 너무 아늑하고 너무 예쁩니다. 역시나 마음에 들 줄 알았어요. 보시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밝은 베이지 시트에 또 여기 러그 색상 역시도 밝게 처리를 해뒀어요. 보시면 들어가 있는 이 라인 자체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제네시스 특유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별도의 송풍구 같은 건 없습니다. C타입 충전구 두 개가 마련돼 있고 여기는 예쁘게 처리가 돼 있긴 하죠. 여기 도어 트림 구성도 굉장히 특이해요. 보시면 동그랗게 이 도어 캐치가 있는데, 이게 이 구간이 동그랗게 나와 있는 구간은 여기가 또 전체적으로 볼록하게 입체감이 있어요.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곳에 도어 캐치가 있고, 미니스러운 디자인으로 동그랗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도 컵 홀더가 동그랗게 하나 고정형으로 들어가 있고, 윈도우 컨트롤 버튼들은 약간 낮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네요. 근데 이 armrest와 같은 높이라고 했을 때 이 높이가 높은 것보다는 이렇게 낮은 게 훨씬 더 오래 얹기에는 편한 것 같긴 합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 버튼을 여기서 바로 올릴 수 있다는 것도 굉장한 장점이 될 거고요. 여긴 ambient light가 예쁘게 나오게끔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이런 거 정도 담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핸드폰이나 키 같은 거 담아놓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송풍구는 여기에는 없었지만 이쪽에 마련이 돼 있고요. 송풍구 역시도 여기 손잡이 버튼에는 제네시스 특유의 패턴이 새겨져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공간감을 이제서야 말씀드리는데요. GV60이다 보니까 과연 사이즈가 얼마나 나올 것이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한번 재드리면 여기 가운데 솟아있는 게 없는 구간은 max로 하면 3개까지도 나올 수 있다 정도의 공간감이고, 가운데 제일 튀어나온 부분은 2개 반 정도인 것 같은데요. 헤드룸은 2개 하고 여기 솟아있는 공간이 조금 있어요. 두 개 조금 넘는 공간인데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족한 헤드룸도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GV60의 1열 내부인데요. 보시면 이런 베이지에 이런 민트빛을 어떻게 상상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예쁘게 어울리는 투톤의 실내고요. 디지털 클러스터랑 디스플레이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고 티맵 연동 잘 되고요. 도어 쪽 디자인도 한번 보면 굉장히 예쁜데요. 안쪽으로 ambient light가 나오고 메모리 시트 버튼은 여기에 두 개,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조절하는 버튼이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있다는 점이 너무 독특하고, 여긴 디지털 사이드 미러, 그리고 여기 윈도우 컨트롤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확실한 장점은 이제 날씨가 안 좋은 상황, 어두운 상황 이럴 때도 나는 깨끗하게 상황을 살필 수 있다라는 거겠죠. GV60에 저는 굉장히 어떤 활용점정이라 그래야 될까요? 봤을 때 우와 싶었던 게 바로 여기예요. 이 크리스탈 스피어인데요. 보시면 지금은 제가 전원을 올려놓은 상황이라서 시동이 켜져 있어서 여기가 이렇게 파킹 버튼으로 바뀌어 있죠. 근데 여기가 만약 시동이 꺼진다고 하면 이렇게 예쁜 크리스탈 스피어의 장식이 나와요.
창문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여기 형상 자체도 예쁘지만 그 돌아가는 효과 때문에 좀 더 우아스러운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 보시면 ambient light가 마침 점등이 돼서 더욱 예쁘게 보이죠? 여기에는 지문인식 버튼이 있습니다. 생체 인식을 통해서 사용자를 구분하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요. 볼륨을 조절한다거나 하는 버튼들이 이렇게 굴릴 수 있는 물리적 방식인 것도 좋고, 열선 통풍 시트도 다 버튼으로 누른다는 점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컵홀더 두 개에 또 여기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는데 넓지는 않고요. 여기 요만한 조그만한 수납 공간에 무선 충전 패드는 이렇게 대각선 형태로 세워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버튼들 아시죠? 여기 끝에 이렇게 반짝이는 느낌으로 처리되어 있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리가 돼 있고, 여기도요. 공조 시스템은 똑같이 현대차 방식과 동일하게 제네시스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던 차라서 GV60은 이게 또 전기차다 보니까 주행 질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주행을 해보게 되네요. 이 GV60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트림이 구성이 돼 있는데요. 스탠다드가 있고 사륜 모델이 있고 퍼포먼스 모델이 있습니다. 근데 똑같이 배터리 용량은 77.4kWh이기 때문에 이 3단계 트림별로 전비가 다르게 나와서 주행 가능 거리가 생각보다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는 451km로 발표가 돼 있고, 퍼포먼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368km라고 합니다. 근데 꽤나 큰 차이잖아요, 그 정도면. 이제 퍼포먼스 모델 물론 좋죠. 주행의 재미 얼마나 짜릿하겠어요. 근데 주행 가능 거리가 368km로 최대치로 발표가 됐다라는 점은 충전을 자주 해야 되다 보니까 부지런하셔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내연기관 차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했을 때 연비가 잘 나오는 차들이 많잖아요. 근데 전기차는 고속으로 빠르게 달리면 달릴수록 전비가 더 떨어져서 그런 점이 조금 저는 이질감처럼 느껴지긴 했었어요. 보통은 저는 고속도로를 탈 일이 그래도 남들보다는 꽤 있는 편이라 이런저런 경기도나 충청도까지 많이 가거든요, 운전해서. 근데 그럴 때 기존 제 차 C클래스 내연기관으로 달렸을 때는 15km는 그냥 나오는 연비가 좀 보장이 됐었는데 EV6로 똑같은 코스를 갔더니 너무 빨리 닳더라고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처음에 출발 전에 확인했던 그 시내 주행 기준의 주행 가는 거리와 실제로 제가 주행한 거리를 계산해봤을 때 그거랑 너무 그거 대비 빨리 떨어지니까 충전 때문에 당황을 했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적응을 해서 아, 이 정도면 이 정도 나오겠다 하는 게 생기시면 그때부터는 나아지겠죠. 근데 제네시스를 타면서 승차감과 관련해서 불만족을 했었던 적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이 GV60도 마찬가지로 승차감이 너무 훌륭합니다. 부드럽고 조용하고 엑셀을 밟았을 때 페달이 주는 느낌도 가볍지 않고 너무 딸깍거리는 느낌이 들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줄어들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도 없이 묵직하게 밟히는 느낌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전기차 중에서 간혹 앞뒤로 출렁인다거나 딸깍거리는 느낌이 너무 심한 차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런 느낌도 상대적으로 적어서 좋았습니다. 근데 그런 건 있었어요. 이 차의 회생제동 레벨이 1단계로 설정을 해놓은 채로 제가 늘 주행을 했었는데 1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좀 이질감이 든다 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전기차를 선택하시는 분들 중에 또 정말 많은 숫자가 밟았을 때 바로바로 응답을 하는 그 즉답성 때문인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 주행 재미를 굉장히 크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 한번 밟았을 때 바로 팡 하고 튀어나가는 그 느낌이 너무 재밌잖아요, 처음 해보면. 이제 그런 느낌의 전기차의 매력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이 정도 나가려면 꽤나 오랫동안 이 정도 세기로 밟았어야 했다라는 걸 전기차는 요만큼만 밟아주면 금방 그만큼이 나오니까 그런 건 진짜 편하긴 해요. 지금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해 놓은 상황이라서 이쪽에는 티맵 화면이 전부 차지를 하고 있지만, 계기판에는 이제 연동이 되지 않은 제네시스 자체의 내장 내비게이션 맵 화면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비를 두 개 활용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비 1번과 2번을 다 참고해서 두 개의 장점을 다 쓸 수 있는 느낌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V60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그 액티브 사운드와 관련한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기존 전기차들이 내는 우주선스러운 소리가 아니라 내연기관의 엔진 소리와 좀 비슷하게 만들었다라고는 하는데, 제가 며칠 안 타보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 부분의 감흥이 막 크다고 보긴 좀 어려웠어요. 그런 게 계속 인식이 되고 아 이게 이러네 이러네 이렇게 인지가 되는 느낌은 아니었고, 그런 게 있다고 하던데 나는 잘 체감하지 못하겠다, 별로 와닿지 않는다 정도? GV60 총평을 드리자면 제 생각에는 거의 모든 여성 운전자라면 열의 아홉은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할 차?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여성이라고 좀 한정을 지었냐면요, 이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오는 느낌 때문인데, 제가 지금 받은 시승차의 설정 상태가 이런 베이지빛과 민트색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제 눈에는 곳곳에서 느껴지는 굉장히 귀여운 감성들, 그리고 차 자체의 크기, 외관 디자인 이런 것들이 조금 깜찍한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다 보니까 여자분들이라면 이거 보여줬을 때 100이면 100 다 예쁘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다는 추측을 해보고요. 그리고 실용성을 따져보더라도 가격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6천 후반대에서 노려볼 수 있다라는 가격적인 메리트, 물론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기차인 걸 감안하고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비싼 가격은 아니지 않나. 기존에 나와 있는 시장에서의 다른 전기차들과 비교했을 때 고급감은 확실하게 느껴지는 차이기 때문에 감안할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진짜 초보 운전자부터 시작해서 그냥 매일매일 데일리로 탈 차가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진짜 저희 어머님 같은 분이 타시더라도 너무 훌륭한 차가 아닐까 싶은데요.